진짜 이뻐. 是。

저번에 만났을 때그 영상을 올렸었는데 아, 내가 그걸 못봤던 거야. 하나 둘셋 넷. 아너 옛날에 먹었구나. 응? 아파트 직영이라고. 응. <laughs> 맞아. 연구실 사람들 점심 식사 나왔어. 맛있겠다. <laughs> 안녕. 아, 어어어 이거? 이모 줄 거야? 예. 어? 이모 줄, 이모 거야? 줄 거야? 응? 어, 고마워. 이거 너 거기 앉을 거야? 어디? 어, 나 여기 앉을게. 순다 아이언맨이야. 어? 뭐 나왔어? 아이언맨. 오, 아이언맨. 진짜야. 음. 진짜 맛있어. 세 명에서 이제 한 팔로 잡고 단숨 붙이게 가격이 정리하고 정리해? 다 직원들 정리하고. Thank you. 거 되지? any came the crow The crowd.